오빠가 봤을 때 저는 어때요?
오, 오, 오,
오빠가 봤을 때 저는 어때요?
오, 오.
아니 근데 장동민, 동민, 장동민은 사십 년 넘게
어?
장동민, 동민, 장동민.
어?
장동민, 동민, 장동민.
사십 년 넘게 꿈꾸던 이상형과 아내분이 정반대라면서. 이상형과 아내분이 정반대라면서. 집에 가면 다른 여자가 있다고. 다른 여자가 있다고.
오, 뭐지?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물어보잖아요.
아, 이상형이.
저는 하는 사람이 좋다.
다른 여자가 있다고.
이상형은 누구였어? 뭐, 만 연예인으로.
그냥 말수가 별로 없는 사람. 고
지금 재수 씨 말수가 많으셔?
이렇게 많은지 몰랐지.
모른다니까.
그럼 아내분이 속인 거야?
아니 아니. 그래 나, 나는 말이 많은 여자를 처음 봤잖아.
아니지.
어.
응.
결혼을 했는데 말이 많은데 어떻게 해.
아니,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도 말이 많으셨을 거 아니야.
그치.
몰랐어. 그때 안 했다니까.
아니지.
그때는 말을 많이 안 했겠지.
안 할 수 있어. 안 할 수 있어.
근데 나는 이제 그거를 처음 아는 순간 와 이거 큰일이다.
어, 대박.
어.
이걸로 트러블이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아, 그렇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점점 생각해보니까 내가 엄청 편해졌어.
그렇지.
응.
아, 말을 안 해도.
나는 그 부담감이 있어.
아, 오히려.
어디서 말해야 되고 뭐 결정해야 되고 뭐 이랬는데 그걸 우리 아내가 다 하니까 엄청 편하더라고.
아, 그렇죠.
아,
가만히 있어도 된다는 걸 처음 알았어.
이야.
대단한 거다.
나도 신기해.
근데 이제 나중에 애들도 크고 아이들도 말이 많고 아내도 말이 많으면
음.
응.
많이 힘들 거야.
내 인생을 왜 형이 지금. <laughs>
야, 네 힘든 거나 잘 정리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요새 말이 많, 말이 많.
애 있는 애한테 뭘 말이 많으면 힘들 거란 얘기를 해. 너도 지금 말 많아, 임마. 주위, 주위에서.
뉴스에 말이 많아.
새로, 새로.
차, 차.
야, 귀엽게 하지 마, 재채기.
정확하게 안 해.
오빠 눈에 귀여웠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애정 표현을 이런 식으로 하더라.
아, 애정 없다고! 신경 안 쓸 테니까.
오늘 몇 번 싸울 거예요? 내가 생각해.
아, 몰라. 나 말 걸지 마요, 나한테.
아니, 그래. 니네가 말 걸고 나는 얘한테 시비 걸 거야, 너. 너한테 시비 걸 거야, 계속.
자, 우리 솔비 씨의 이상형. 향기 나는 남자입니다.
향기 나는 남자?
예.
예. 아, 그러니까
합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의
예.
좀 센스 있고
예.
센스 있고.
아.
그런 남자를 좋아하죠.
예.
예, 대화도 잘 통하고.
음.
예.
아니 근데 그 약간 어쨌든 화가의 이 멘트, 향기가 나는 남자. 어떤 향기가 나는지 궁금해. 우리에게는.
어떤 향기가 나는지 궁금해. 우리에게는.
준호 오빠는 좀 담배 냄새 날 것 같아. 담배 냄새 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아, 너무 직선적으로 얘기하시네. 담배 냄새.
최악이다, 최악.
아, 바로.
얘 재떨이 냄새나 그러지. 재떨이 냄새나 그러지. 얘가 저러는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예.
형 이제 알았어.
야, 아, 저러니까 재훈이 형이 저러는구나.
얘 아주 못된 아이야.
아니 근데 솔비 씨가 사실 남자친구를 만약에 찾는다면 난, 난 이분 되게 추천해요. 누구? 음악도 하고 그림을 그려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네, 네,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어요.
어, 누구 있어요?
이상형 아니야, 그 정도면?
그리고 내년 봄에 개인전 준비하고 있어요.
어.
아, 정말요?
예, 예.
화가세요?
화가는 아닌데 배우인데.
어, 서로 어, 그렇지.
오!
예, 배우예요.
배우까지.
배우인데.
네.
되게 아티스트인가 봐.
해외 공연도 해요.
누구지? 그럼 빨리 오빠 따로 잡아요.
여기, 여기 있어요, 이분.
따로 잡아.
에?
이분. 여기 있어요, 이분.
에?
이분.
아니, 저는 그냥 조용히 혼자 그리고 있는데.
지금 그림 작품을 보낸
아, 그 그림도 그리시고.
아, 진짜?
그림을 직접
네, 맞아요.
와.
어때요? 같은 화가 입장에서 봤을 때 화가도 하고 있고.
이제, 이제
음.
아니
노년을 같이 그림 그리면서 이렇게.
아, 서로를 그려주면서.
아.
이거.
아니 오, 오빠가 봤을 때 저는 어때요?
오.
오빠가 봤을 때 저는 어때요?
오. 오. 옛날에도 좋아했어요.
어?
원래 그런 말 하잖아.
형은 뭐 다 좋아했어.
타이푼 할 때부터 좋아했어요. 오. 원래 인기 많았잖아. 옛날 얘기인가 너무.
타이푼? 타이푼?
야, 지금.
너를 받아들이기 나는 정말 힘들어.
야, 타이푼 때 좋아도 지금 지금 무일푼이란 말이야.
아, 매력 있잖아요.
아, 진짜 말장난 그만해요.
무일푼인데 좋아해. 어, 내가 말, 말 안 해야 될 거랬나?
나머지 거를 좀. 아니 원형 어때요? 그래서 지금 배우 활동으로 오십 편 이상을 찍었고요.
그래.
근데 저는 정말로 오빠가 계속 이렇게 하고 싶은 일 하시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예.
하고 싶은 일 하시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 와, 철벽 치시네. 예, 알겠습니다. 와, 철벽 치시네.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이 뭔데?
근데, 근데, 근데,
쟤 지금 막 연애도 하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고 그렇다니까.
아니, 근데 그런데 그런 건 있어요. 그런 외로움을 잊으려고 시작을 했거든요, 다.
맞아, 맞아.
다 했는데 저, 저번에 얘기했죠. 요즘 기타를 좀 들치기 시작했어.
아.
보여줄 사람이 없잖아. 보여줄 사람이.
아, 그렇지. 들려줄 사람이 없.
지금 솔비한테 들려주고 싶다는 얘기예요?
그러네.
그건
지금 솔비한테 들려주고 싶다는 얘기예요?
그러네.
그건
딱.
아, 저렇게까지 하는데 솔비 씨.
들어줘요, 봐줘요.
아니야.
뭐 이거.
<laughs>
저렇게까지 하는데 솔비 씨 어떻게?
열심히.
아니 원래 예술은 외로움에서 피어나. 외로움에서 피어나.
어,
네.
아, 약간은
명확히 느껴지는 벽은 뭐지? 그래, 그렇죠. 외롭죠?
예술은
이 언니는 거절할 때만 똑똑해.
진짜 똑똑하시다. 기분이 나쁘지도 않고 좋네요. 딱 정신 차려주고. 계속 외로울게요. 계속 외로울게요.
아 근데 저 사실 저는 원래 키 이런 거 안 봤거든요. 키도 안 보고 저는 외모를 많이 안 봤어요.
그렇죠. 볼 입장이 아니죠.
근데
얘기 그렇죠. 볼 입장이 아니죠.
근데
얘기 아 죄송합니다. 얘기를 아니, 아니 같이.
오빠가 나한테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오빠 어렸을 때 사진 봐봐요.
저 어렸을 때 아니라고요. 나 아니라고요.
그럼 누구예요, 쟤는?
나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정확하게 이분은 십사 세 배성우 씨입니다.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십사 세야?
자, 지금 제가 핑크빛 소식을 입수했는데
아니 머리에 오.
아,
오.
오.
김새롬 씨가 제작진한테 어. 나 지금 혼자 아니다.
오. 아?
나 지금 혼자 아니다.
오. 아? 오.
뭐지?
오.
아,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나는, 나는 이거는 좀 의심스럽습니다.
뭐 예쁘잖아요. 뭐, 뭐 예쁘잖아요.
예뻐요.
뭐, 뭐 너무 예쁜 뭐 이런 거 아니지만 그래도 뭐 괜찮게 생겼고.
남자가 없는 게 이상하죠.
뭐 성격도 괜찮고 뭐 내가 돈을 안 버는 것도 아니고.
네.
아니 왜 아니 뭐
어, 들어 들어봅시다.
어.
네.
뭐라고 지어내나 들어봅시다.
뭐라고 좀 지어내나 한번 들어봅시다.
또 재밌어.
네.
재밌는데 내가 혼자인 것도 이상하잖아요.
아, 이상하다.
네.
음.
그리고 저는 사실은 연애를 쉬면 안 된다.
아, 쉬지 말자. 아, 쉬지 말자.
이기 때문에 네, 열심히.
멋있다.
마, 마음 먹으면 다 연애가 돼요? 마음 먹으면 다 연애가 돼요?
어, 그렇지.
뭐 다 돼요? 뭐 생기고 싶으면 바로바로 생기고 그런 거예요? 궁금해서.
그렇지. 어.
아니 근데 노력을 노력을 하죠.
먹으면 연애가 되는데.
만약 내가 좋아 내 마음을 나누고 싶은 상대가 생기면은 이제
음.
음.
넘을 수 있게끔 나도 막 여러 가지를 막
어.
노력을 한다.
하죠.
아니 어디 어장을 가야 될 거 아니야. 어찌 됐건 고기를 잡으려면.
어, 근데 저는 소개팅을 진짜 많이 했어.
아.
아 근데 누가
소개팅.
소개팅을 진짜 많이 했어.
아.
아 근데 누가 소개팅도 누가
소개팅.
많이.
소개시켜주는 사람이 있어야 소개팅을 하는 건 내가
맞아.
근데 적극적으로 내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어, 좋은 사람 만나고 싶은데 내 주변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이렇게 하고만 있으면 뭐
나서서 소개팅을
그렇지, 생길 리가 없지.
아 자꾸 한, 한 탐만 하면 안 된다.
어, 안 되잖아. 움직여야 하잖아. 그러니까 나는 내가 누군가 외로워.
아, 소개팅을.
그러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다 얘기했어. 아, 나 소개팅 좀 해주세요.
아, 아 그렇게?
소개팅 좀 해주세요.
어,
이러고.
뭐
어.
아.
아, 많이 만나시는구나, 일단.
기회를 자주 갖는 느낌으로.
근데 이게 소개팅에서 잘 될 확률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뭐 그래?
어.
아.
아니 너무 없다.
내 짝을 찾을 수 있는 확률.
그래 그래.
어. 나는 그래서 구십칠 명을 만날 생각을 각오를 하고 있어.
없어 없어.
어.
와.
구십칠 명을 만날 생각을 각오를 하고 있어.
어.
어떤 사랑을 해야 된다라는 마음은 가득하네.
열려 있, 아 열려 있는 거지. 아,
되게 저, 적극적이다.
가득했어.
아, 근데 이건 뭐예요? 그럼 원, 원희 형이 소개팅을 해주겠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그 이후로 소개팅 해준다는 연락이 없대요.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소개팅 해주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막상 내 쳐보면 토탈 사이트에 내 나이가 생각보다 많은 거야.
아.
내가 나이 때문에 커트당하는 게 많은 거야.
아 받아들인다.
근데 그게 꼭 나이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근데 그렇게 여러 복합적인 요인이 있겠죠. 근데
얘 나이, 쟤 나이라고만 생각하는 거야.
아니니까.
야, 좀 딴 생각을 해. 야, 좀 덜.
아, 이럴 때는 어떻게 해?
예.
내가, 내가 나갔는데 내가 마음에 드는데 이쪽에서 날 마음에 안 들어서 상처받는 그런 느낌.
응. 아니, 상처를 왜 받아? 그냥 타입이 다른 건데.
아, 이번에 삼 대 삼 미팅했는데 상민이 형 좋다고 온 여자, 여자분이
어.
나도 그분 별로였어.
재훈이 형, 재훈이 형, 재훈이 형.
나도 그분 별로였어. 근데 아!